하나님 말씀은 시편 80편입니다. 시편 80편. 시편 80편 8절 말씀부터 다시 좀 보겠습니다. 네, 시편 80편 8절입니다. 주께서 이집트에서 한 포도나무를 뽑아오셔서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습니다. 주께서 그 나무를 위해 땅을 고르게 하고 뿌리를 내리게 하시니 그것이 땅에 가득 찼습니다. 산들이 그 그늘로 덮였고 하나님의 백향목들도 그 가지들로 덮였습니다. 그 가지가 바다까지, 그 새순이 강까지 뻗쳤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께서 그 울타리를 허시고 길을 지나는 모든 사람이 포도송이를 따게 하십니까? 수풀의 멧돼지가 그것을 찢고 들 짐승들이 그것을 먹습니다. 그랬습니다. 네. 눈물의 양식으로 그들을 먹이신다고 5절에 말씀하셨어요. 예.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가 큰 그 고난 가운데 빠졌을 때, 예, 이 아삽이라고 하는 분이 좀 눈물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또 오늘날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고통당할 때, 또 나라가 어려워졌을 때, 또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가정이나 우리 개인에게 시련이 왔을 때 눈물 흘리죠. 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특별히 여기 이제 8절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집트에서 그 뽑아오신 한 포도나무, 귀한 포도나무인데요. 너무 귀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백성들 다 쫓아내시고 다 갈아엎어가지고 그 포도나무를 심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laughs> 거기 완전히 뭐 새 땅이죠. 완전히 뭐 다 쫓아내시고 갈아엎었어요. 땅을 고르게 하고, 이집트에서 뽑아온 그 아름다운 포도나무. 그 포도나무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하나님 백성들입니다. 가나안 땅에 심었어요. 그러니까 그 포도나무 얼마나 잘 자랐는지요. 산들이 그 그늘로 덮였고, 뭐 울창해가지고요. 포도나무가 <laughs> 얼마나 울창했는지 산들을 덮었다는 거예요. 그 산들은 세상 권력자들, 세상 나라들을 가리킵니다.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 다 덮고 하나님의 백향목들도 그 가지들로 덮였습니다. 그 가지가 바다까지, 11절에 그 새순이 강까지 뻗쳤습니다. 바다는 이제 서쪽의 지중해를 말하고요. 강은 저 북쪽 유프라테스 강, 저 유프라테스 강까지 그 세력이 뻗쳤다는 거예요. 다윗 때 그렇게 됐었죠. 솔로몬 때. 그 하나님의 나라가 번성하고 번창하고 또 그 백성들이 얼마나 참 하나님 복을 받아가지고 다 영광을 얻고요. 세계가 다 부러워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12절에 어찌하여 주께서 그 울타리를 허시고 길을 지나는 모든 사람이 포도송이를 따게 하십니까? 하나님 울타리를 걷어치워버렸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포도원에 와가지고 포도원을 짓밟고 포도나무 가지를 꺾어버리고 포도 열매를 다 따가고 수풀의 멧돼지가 그것을 찢고 들짐승들이 그것을 먹습니다. 수풀의 멧돼지와 같은 그런 뭐 인정사정 없는 짐승들이 와가지고 다 포도원을 훼손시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다 짓밟고 다 더럽힙니다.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은 이제 아시리아에 의해서 짓밟히고 남유다는 바빌로니아에 의해서 짓밟히고 우리 대한민국도요 짓밟혔죠. 수없이 많은 외침을 받고 중국이 끊임없이 한 900차례 예, 저희 땅을 짓밟았습니다. 중국이. 일본이 한 100차례 우리를 짓밟고, 또 이북이 또 짓밟고, 공산주의 세력. 그 가운데 수많은 우리 조상들이 이 땅에서 피를 흘렸습니다. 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 지키다가 하나님의 말씀 지키다가 또 피를 흘리고 또 고초를 많이 겪고 굶주리고 추위에 떨고, 예. 그렇지 않으면 이루 말할 수 없는 일들을 당했습니다. 자, 그 원인은 뭔가요? 원인은 아주 간단해요. 원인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서나 이사야서를 보면 하나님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고 선지자들을 보내고 하나님 부지런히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줘도 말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순종을 안 한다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지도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결국 이제 우상 숭배하고 안식일 거역하고, 예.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날 교회도요, 한국 교회 성도들이 뭐 열심도 있고 충성하고 또 연보생활도 잘하고 좋아요. 그런데 안식일 잘 안 지킵니다. 주일 안 지켜요. 주일 안 지키면 기본적으로 신앙생활이 다 무너집니다. 우리 주일 안 지켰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주간 주일을 빼먹었다. 그럼 한 주간 어떻게 지내는 거예요? 믿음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예배가 무너져 내리면 성도 개개인의 신앙은 결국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 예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는 이 예배를 타협하면 안 돼요. 예배를 누구하고 타협하느냐. 예배 시간에 이 광고 같은 게 들어오면 안 돼요. 예배 순서에 광고 있잖아요. 광고가 예배 순서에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광고는 축도 뒤로 빼든지 따로 하든지 하고, 또 성가대가 너무 예배를 침범하게 하면 안 돼요. 성가대가 길게 찬송을 부르고 예배 시간 다 갉아먹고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예. 그렇지 않았거든요, 전에는. 예.
예배가 이제 약해지게 되면 성도들의 신앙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다 이제 세상으로 기울어지는 거예요. 돈 많이 벌게 해달라 그러고, 병 낫게 해달라 그러고, 자녀들 출세하게 해달라, 직장 얻게 해달라, 뭐 학교 합격하게 해달라, 기복적인 기도 자꾸 하고, 예. 그 기복신앙이라 그러는데요. 그건 아주 잘못된 겁니다. 왜 잘못된 거냐? 우상숭배하는 사람도 똑같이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상숭배하는 사람들도 기복적인 기도를 하거든요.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병 낫게 해주시옵소서. 자녀들, 아들 잘 되게 해주시고, 딸을 잘 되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해주시고. 기복적인 기도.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기도하는 거 봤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바로 기도하는 거 들어보면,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 말씀대로 복종하며 하나님 두려워하며 하나님 잘 섬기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지. 예. 그게 가장 큰 복이거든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 하나님과 늘 같이 동행하는 거, 그것만큼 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예. 하나님을 모신 사람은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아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 그럼 그 아들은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딸이 하나님을 모시고 산다. 그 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다 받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예. 하나님을 모신 사람, 하나님을 모신 가정, 하나님을 모신 교회는 모든 것을 이미 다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만큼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짐승 같은 대적들이 와가지고 다 짓밟고 다 쑥대밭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다 비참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14절에 만군의 하나님이시여, 돌이켜 하늘에서 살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전에 개역성경에서는 하늘에서 우리를 권면해 주시고, 권고해 주시고, 권고라고 번역을 했어요.
근데 그 단어는 아주 세심하게 살펴본다 이런 뜻을 갖고 있거든요. 돌이켜 하늘에서 살펴보시고, 번역이 잘 된 거죠. 예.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이스라엘을 돌봐달라는 겁니다. 그것은 주님의 오른손이 심으신 싹이요 주님을 위해 강하게 하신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 능력의 손, 권능의 손, 또 위로의 손, 하나님의 오른손이 심으신 싹이고 또 강하게 하신 그 가지 아닙니까? 버리지 말라는 거죠. 그것이 베어져 불에 탔고 주님의 꾸짖음에 그들이 멸망합니다. 다 베어졌어요. 불에 던져졌어요. 큰 시련을 만난 거죠. 또 이 불은 특별히 전쟁을 가리켜요. 전쟁. 전쟁 가운데 빠지면 헤어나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아무리 능력자라 그래도요. 포탄이 막 떨어지는데 자기가 무슨 재주로 그걸 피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전쟁을 한번 시작되면 이 전쟁을 끝내는 게 쉽지 않아요. 지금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켰는데 끝내는 게 쉽지 않죠? 자기 병사들이, 젊은이들이 10만 명 이상 지금 죽어나가는데 끝내는 게 쉽지 않아요. 발을 빼는 게 쉽지 않아요. 전쟁을 시작하는 것은 어디 시작한다고 할 수 있어도 끝나는 것은 간단한 게 아닙니다. 주님의 꾸짖음에 그들이 멸망합니다. 하나님이 꾸짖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꾸짖으세요. 하나님께서 좋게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네? 예, 히브리서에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하나님께서 훈계하실 때 너 왜 그렇게 했냐? 어? 왜 내 말 안 듣고 그래? 훈계는 가볍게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냥 뭉뚱그려서 책망하시는 거예요. 그럼 징계가 있어요. 어?
훈계 다음에 책망이에요. 책망. 책망은 딱 그 지적하는 거예요. 지적해서 잘못한 것을 정확하게 딱 지적해가지고 책망하시는 겁니다. 책망하는 거 있잖아요. 훈계, 책망, 책망하고 그래도 말 안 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징계합니다. 징계는 매를 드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 몽둥이가 아니에요. 회초리. 회초리 가지고 맞아도요, 아픕니다. 예. 회초리 가지고 맞아도 아파요. 훈계하고 책망하고 징계하시는데 보통 징계까지는 잘 안 가요. 훈계만 해도요, 깜짝 놀랍니다. 근데 훈계할 때 말 들으면 좋은데 말을 안 들어요. 뭐 괜찮겠거니 생각하고 이건 뭐 우연히 이런 일이 생긴 거다. 이건 뭐 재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일이 생긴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수 믿는 성도들이. 재수가 어디 있습니까? 성도에게 생기는 일은, 우연히 생기는 일은 하나도 없어요. 네. 어디 머리를 부딪혀도요, <laughs> 우연히 생긴 일이 아닙니다. 네. 깜짝 놀라야 돼요. 하나님께서 꾸짖으실 때 말 듣고 회개하고 바로 서야 됩니다. 17절에 주님의 오른쪽에 있는 곧 주님을 위해 강하게 하신 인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으소서. 주님의 오른쪽, 오른쪽은 힘 있는 쪽이에요. 강하게 하신 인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으소서. 그 인자는 장차 오실 메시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요. 하나님 백성, 그 위에 손을 얹어서 능력 있게 해주시고 강하게 해주시고 회복시켜 달라는 거죠. 장차 그리스도께서 오셔가지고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해나가시잖아요. 18절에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니 우리를 소생시키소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회복시켜 주시면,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면 다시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어떤 서원, 약속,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기도하겠다는 거죠. 예, 기도를 다 잊어버리고 삽니다. 오늘날 특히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이 기도를 다 잊어버렸어요. 기도하지 않고, 또 목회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뭐 학위 자꾸 딸려 그러고, 뭐 세미나 무슨 부흥 다 좋은데 개인의 그 경건 생활, 개인의 기도 생활, 예, 기도하지 않고, 교인들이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하나님께 엎드리지 않는데 어떻게 이게 해결이 안 되거든요. 해결 안 됩니다. 예. 기도하지 않으면 해결 안 돼요. 19절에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님의 얼굴을 비추시어 우리가 구원받게 하소서. 누가 돌아서야 되는가? 내가 돌아서야 돼. 우리가 돌아서야 돼. 하나님은 항상 그 자리에 계세요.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바라보고 계세요. 내가 자꾸 돌아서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있는 것을 따라가는 거지, 내가 돌아서면 돼요. 우리가 돌아서야 돼요. 다른 사람 볼 거 없어요. 내가 돌아서면 돼요. 내가 돌아서면 그때부터는 이제 해결되는 겁니다. 누가 돌아서야 된다. 누가 돌아서야 된다. <laughs> 내가 돌아서야 돼. 내가 돌아서야 됩니다. 예레미야에게도 하나님께서 뭐 유다 백성들이 돌아서고 지도자들이 돌아서고 제사장들이 돌아서고 다 좋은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뭐라 그러세요? 너부터 돌아서라 그러셨어요. 다른 사람은 돌아서지 않는다고 단식하지 말고 너부터 돌아서라. 너부터 기도하고 너부터 바로 해라. 예. 내가 하나님께 바로 하고 내가 하나님께 돌아서고 내가 하나님께 엎드리고, 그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돌아서면 하나님의 얼굴빛이 우리에게 비춰오는 겁니다.
거기까지 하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집트에서 뽑아서 가나안 땅에 심은 그 아름다운 포도나무, 그 포도나무가 얼마나 능력 있고 얼마나 세력 있으며 번창해서 모든 산들을 다 뒤덮고 모든 백향목들을 뛰어넘어서 저 바다와 강까지 뻗쳐나갔지만 하나님께서 그 울타리를 다 걷어치우시고 짐승들을 보내시고 원수 대적들을 보내서 그 가지들을 다 베어내시고 그 줄기들을 다 부러뜨리시고 큰 재난을 그들에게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불순종하며 우상 섬기며 안식일을 거역하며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 말씀 듣기 싫어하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오늘 저희들도 또 우리 한국교회, 또 한국의 성도들도 또 저희들 자신들도 하나님 말씀 청종하지 아니하고 귀 기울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은혜와 복을 받겠다고 너무나 염치가 없고 자기 자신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참 어린 신앙의 상태에 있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가 먼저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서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가는 그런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귀한 하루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